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머니와 딸 그리고 구 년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코틀랜드 어느 산골에 가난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이 집의 딸이 홀어머니를 두고 가출해버렸습니다. 가출한 딸은 구 년 동안 온 사방을 돌아다니며 타락한 생활을 계속해 갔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어느 교회에 가서 목사의 설교를 듣고 크게 감동하여 자신의 잘못을 깊이 깨닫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집에 돌아가서 어머니에게 용서를 빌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가 고향에, 고향집에 도착한 것은 한밤중이었습니다. 산속의 밤은 칠흑같이 어두웠지만 어릴 때 다니던 길이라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어렵게 집 앞까지 가서 집을 바라보니 한밤중인데도 집에서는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도중에 비가 왔기 때문에 옷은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문을 두드렸으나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몇 번을 두드려도 대답이 없어 문을 열었더니 문이 쓱 열렸습니다. 이 깊은 산속에 한 채밖에 없는 집에 방문을 잠그지 않고 있다니 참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는 벌써 죽고 산적들이라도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가만히 숨을 죽여 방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방 안에는 작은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전에 어머니가 자던 침대가 있는 데로 가보았습니다. 인기척에 자고 있던 어머니가 눈을 떴습니다. 누구시오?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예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어머니는 번개처럼 일어나서 아, 네가 왔구나 하고 딸을 얼싸 안았습니다. 어머니는 비에 젖은 옷을 갈아입게 하고 따뜻한 음식을 지어 먹였습니다. 그녀는 자기의 회개를 어머니에게 이야기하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어머니, 이 무서운 산속에서 밤중에도 왜 문을 잠그지 않고 계셨습니까? 만약 어떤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합니까? 오늘 저녁뿐 아니라 네가 떠나고 지금까지 구 년 동안 한 번도 문을 잠그지 않았다. 그리고 네가 밤에 들어와도 잘 볼 수 있도록 계속 불을 켜놓았다. 아, 그 무엇과도 비길 수 없는 어머니의 사랑 아닙니까? 지상에서 신의 사랑과 가장 가까운 거룩한 사랑이 바로 어머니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 때문에 이 세계는 그래도 악마의 소굴이 되지 않고 어두움 속에서도 빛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 특히 어머니의 사랑은 이런 것입니다. 어머니들이여, 이같이 길고도 드높은 숭고한 사랑을 길이 보존하시고 자녀들에게 그리고 만인에게 비치어 주셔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뵐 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이규현이었습니다.